일 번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 분들은 첫 번째 카드에서 완즈 칠 번이 나와 있는데 이게 현재 모습이거든요. 이렇게 많은 일들이 지금 있는 상황이고 그 일들을 지금 헤쳐나가야 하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 해야 한다라는 압박감이 있는 상황이고요. 걱정과 근심이 있지만 계속되는 일을 해야 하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해 나아가면서 아직은 엄청나게 큰 성과는 없지만 계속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이 두 카드를 보면 펜타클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압박감 중에서 금전의 압박감도 있을 것이고 내가 분명하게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을 텐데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욕구도 굉장히 강해져 있는 때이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내가 갖고 싶은 것을 얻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해야 하는 때이고 마음에 큰 짐이 아직 있는 상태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은 분명하게 원하는 게 있으시고요. 그게 물질적인 펜타클로 나타나져 있기 때문에 나의 일에 대한 안정이라든지 안정적인 금전이라든지 모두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나의 능력이 크게 성장됐으면 좋겠다라든지 주변 사람들에게 큰 인정을 받고 싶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분명하게 원하는 것이 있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우리 일 번 분들에게 두 달 안에 일어날 좋은 소식을 보았는데요. 참 신기하게도 삼 번, 삼 번, 삼 번의 카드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번 분들은 제일 원하는 게 경제적 안정이나 명성, 어떤 좋은 집, 명예로운 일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크게 원하시는데 그 부분이 앞으로 서서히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일단 첫 번째 카드로 수확의 기쁨을 나누는 세 명의 인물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숫자 삼 번은요, 최종적 완성, 확장, 풍요를 뜻해요. 그러한 것처럼 지금 무언가가 완성이 돼가고 있는 상황들이라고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 내가 힘든 것에서, 그리고 계속해서 내가 이고지고 가야 됐던 그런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큰 성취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풍요를 상징하는 여황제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역시 하나하나 내가 원하는 것을 가지게 될 것이고 무언가를 크게 성취함으로써 풍요로운 상황을 만들어낸다라고 보여져요. 이 여황제는요, 인정을 받기 위한 욕구가 그 누구보다 강하기 때문에 무조건 성공이 목표인 여황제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런 좋은 소식이 왔었을 때 상황은 인기가 굉장히 좀 많아졌을 수 있고요. 금전적인 성취를 크게 받아보셨을 수 있고요. 무언가 큰 만족이 되는 소식들이 나에게 다가왔을 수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얻게 된 게 뭐냐라고 보여졌는데 펜타클 삼 번이 나와 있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지금 성당을 짓는 카드이거든요. 그러니까 능력자들이 지금 세 명이 모여서 건물을 어떻게 지으면 좋을까, 어떤 것부터 해나가면 좋을까, 좀 이런 식으로 논의를 하고 있는 카드예요. 그림을 자세히 보면 펜타클만 색칠을 하면 되는 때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다 완성돼 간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얻게 되는 것은 역시나 나의 능력에 대한 인정, 그리고 사업운, 명성, 어떤 명예, 계약운, 합격, 이런 것에서 좋은 소식들이 오게 될 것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상황을 여러 가지로 비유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합격을 기다리셨던 분들은 아주 좋은 회사나 좋은 학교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어떤 좋은 회사에 들어갔는데 나를 이끌어줄 사람들이 있었고 그 귀인의 도움을 받음으로써 나는 그 회사에 큰 인정을 받고 좀 더 승진을 할 수 있다라든지 급여 인상이 된다라든지 이러한 일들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사업운으로 본다면 사람들이 몰리는 거예요. 컵은 어쨌든 사람이잖아요. 내가 제일 필요했던 사람들이 나에게 몰려들면서 사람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받게 되면서 인기를 누리게 되고 가게의 이름을 널리 널리 알리게 된다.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일 번 분들 상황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비유를 한 것처럼 나의 상황에 대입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일 번 분들을 위한 조언을 제가 뽑아볼게요. 일 번 분들을 위한 조언은 아, 우리 일 번 분들은 지금 역시나 이제 황제 카드까지 나왔죠? 이 황제도 물질적인 세계에 내가 인정을 받고 거기서 확장을 해서 아주 높은 자리에 올라가겠다라는 야망이 엄청나게 큰 인물이거든요. 그런 우리 일 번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생각하는 이 현실은 너무 만족스럽지 않다라고 느껴지시나 봐요. 내가 한 것도 분명히 많은데 내가 이루어 놓은 것도 많고 이렇게 노력하는 것부터가 다른 사람과 다르게 아주 열심히 해나가고 있는 건데 일 번 분들은 그게 탐탁지 않은 느낌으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더 못한 것만 바라보게 되고 내가 작은 실수 하나에 낙담하게 되고 후회하게 되고 자책하게 되고 이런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우리 일 번 분들은 지금 그러시지 마시고 내가 분명하게 잘한 것을 봐주셔야 할 것 같아요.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고 누구나 부족한 점은 있거든요. 그러나 그것을 그냥 아, 이럴 수도 있지 라는 어떤 유연한 마음을 타고 나아가신다면 즐기면서 성공까지 가게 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봤었을 때 우리 일 번 분들은 분명하게 좋은 소식 받아보실 수 있고요. 지금 이렇게 노력한 만큼에 대한 대가는 반드시 따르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나를 너무 자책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를 칭찬해 주시고 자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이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리 이 번 분들 현재 상황을 보면 건강 쪽으로 좀 안 좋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 건강이나 컨디션이 이제 하락되면서 지금 매우 안 좋은 상황으로 읽혀지고 있고요. 저는 건강이 좋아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상황이 내가 계획한 대로 진행이 되지 않는다라고 보여져요. 예상치 못한 변수, 어떤 실수, 취소, 자꾸 무언가 미뤄진다라든지 이러한 불안한 상황들이 있음에 걱정이 좀 많아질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번 분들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나? 나는 지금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사람인가? 이런 의심이 많아지겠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참 내가 이러한 상황들을 좀 빠릿빠릿하게 헤쳐나가고 부족한 점이 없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실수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러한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나의 부족한 점을 많이 느끼고 있는 상황이라 개운하지 않는 감정들이 나의 내면에 있을 수 있고요. 스트레스도 굉장히 많으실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앞으로 이 개월 안에 우리 이번 분들에게 다가올 좋은 소식을 보았는데요. 오랫동안 준비해온 일, 공부, 어떤 연구한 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소식이 올 것으로 보여져요. 내가 시간을 들여서 정성스럽게 한 그 일, 그 일에 대해서 완벽하게 무언가가 이루어지겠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 완성수인 구 번의 숫자 은둔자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내가 하나에 집중을 해서 나의 노력을 모두 써서 지금 진행해왔던 일들이 있을 텐데 그것에 대한 소식이 온대요. 그때 상황에서는 우리 이번 분들이 지금과 다르게 굉장히 확신이 서 있는 상태이고 강하게 밀어붙이는 대담함도 생겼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속도가 안 나고 진전이 안 났던 부분들이 이제는 시원시원하게 풀리게 될 것이고 좋은 결과까지 생기게 되는 부분들이 보여지고 있거든요. 결국에는 얻게 되는 점을 보면 몸도 마음도 치유가 되는 상황들이 찾아올 것이고요. 마음적으로 정말 편안해지는 그러한 상황들이 올 것이다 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또한 인간관계에서의 좋은 소식도 같이 들어올 것 같아요. 사람들이 나에게 모여든다라든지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다라든지 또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사람들이 나의 능력을 알아줌으로써 나에게 찾아온다라든지 이러실 수 있고요. 또 대인관계로부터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내가 크게 성장을 함으로써 주변에서의 모든 인간관계가 다 나에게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능력을 알아봐 주고요. 그럼으로써 나는 더욱더 성장하고 발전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우리 일 번 분들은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일, 그리고 공부했던 그 일, 그리고 내가 준비했던 그 일, 분명하게 좋은 소식으로 또 완벽하게 성공을 하겠다. 마무리를 잘 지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이 번 분들에게 조언 뽑아볼게요. 지금 이 번 분들이 굉장히 많은 생각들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그 생각들이 나의 어떤 몸에 건강에 안 좋게 작용이 되실 수 있어요. 지금 현재에 집중을 하셔야지 계속해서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되면 자꾸 의욕이 저하되고 체력을 엉뚱한 곳에 쓰게 되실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생각을 많이 줄이셔야 할 때이고요. 어, 운동도 좀 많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계속 나의 몸에 활력을 주어야 한대요. 그리고 다르게 조언을 드리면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일, 도전하고 싶은 그 일 바로 시작하세요가 될 수 있거든요. 좀 더 자신감 있게 대담하게 밀어붙이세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할까 말까 고민되는 일이 있다면 바로 실행하는 게 좋고, 저는 이미 무언가 진행하는 일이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생각을 줄이시고 몸을 많이 움직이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조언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어, 우리 삼 번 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은 두 카드가 굉장히 강력하게 나왔거든요. 일단 현재 상황부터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현재 상황에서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내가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대로 진행이 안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힘든 상황들이 계속 지속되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나의 컨디션, 건강 쪽에서도 활발하기보단 좀 무기력하다? 축축 처진다? 이럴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정적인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내가 바라는 목표와 가까워지지 않는 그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너무 답답하고 잡념이 많아지고 나는 지금 이대로 멈춰버리는 건 아닐까, 또는 오히려 더 목표와 멀어지고 뒤로 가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러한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집니다. 우리 삼 번 분들은 아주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는 느낌이에요. 내가 오랜 생각 끝에 얻어낸 그 계획대로 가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느낌이 보여지고요. 내가 분명하게 지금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 일을 지금 내가 이루어내야 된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그 소식을 좀 기다리고 있는 느낌일 수도 있고, 그 소식을 내가 받기 위해서 노력은 하고 있지만 내 뜻대로 지금 안 되는 상황일 수 있어요. 자, 앞으로 이 개월 안에 다가올 소식을 보도록 할게요. 앞으로 다가올 그 소식은 너무 기다렸던 소식이라서 내가 깜짝 놀랄 수 있을 만한 소식이래요. 그래서 아주 사소한 소식이 아니에요. 엄청나게 큰 소식이고요. 내가 정말 기뻐서 날뛸 수 있는 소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내담자님께 가장 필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내가 받음으로써 이 고대하던 소식을 내가 받게 되면서 엄청난 변화가 크게 휘몰아치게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마치 운이 활짝 열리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 이제 너는 해방됐어, 이제 너 마음대로 해 라는 어떤 소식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러한 소식으로 인해서 나는 엄청난 변화를 받아들이게 되고 상황은 급하게 전개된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때 우리 삼 번 분들은 대담하게 계획을 세워보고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한다라고 하거든요. 마치 자동차의 기름이 다 떨어진 상태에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었는데 누군가가 기름을 넣어주면서 미친 듯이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그러한 상황으로 저는 보여지고 있어요. 그렇기에 역시나 하나의 목표를 달성하여서 자신감 있게 나아가게 된다라고 해요. 이 Wands 이 번과 이 Wands 이 번은 똑같은 카드인데요. 내가 정말 원하던 것, 근데 내가 이루게 되는 것에서 똑같은 카드가 나왔어요. 결국에는 우리 삼 번 분들이 정말 원하던 것을 얻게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때에는 내가 지금 원하던 것을 이미 이루어놨고 그 다음 목표를 세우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제 이거 내가 이루었으니까 더 큰 것을 한번 해봐야겠다. 더 큰 야망을 가져야겠다. 다음에는 어떤 건설적인 계획을 세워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의 목표를 달성해서 자부심을 느끼면서 자신감을 발판 삼아서 올라가게 될 것이라고 하거든요. 어, 여러 가지로 또 한번 비유를 해볼게요. 들어와야 할 돈이 들어왔다라든지, 또는 합격 소식이 들어왔다라든지, 정말 가고 싶었던 회사에 취업하게 된다라든지, 완전히 새로운 방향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게 된다라든지, 뭐 주택 청약이 된다라든지, 이런 식으로 무언가 정말 기다렸던 소식, 내가 정말 원했던 소식 있잖아요. 그것이 옴으로써 상황은 완전히 바뀐다라는 거예요. 두 달 안으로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삼 번 분들 조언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완지 이 번이 세 장이 나왔어요. 이야, 조언 카드에서는요, 어떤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면 그럴 필요도 없어. 망설임을 느낄 필요도 없어. 그냥 시작해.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는 것 같고, 무언가 잘 안 풀린다면 그건 너의 탓이 아니고 여러 가지 변수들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어. 그것을 감안하고 나아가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어쨌거나 지금 무언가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면 과감하게 선택을 해보시고요. 이렇게 해볼까 저렇게 해볼까 계획을 변경하려고 생각을 하고 계셨다면 과감하게 변경을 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내 머릿속에 할까 말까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으시다면 그냥 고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는 자존감이 자꾸 낮아진다면, 두려움이 자꾸 커진다면 그럴 필요 없어. 이렇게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무언가 그냥 어깨 툭툭 쳐주면서 걱정하지 마. 잘 풀릴 거야. 너가 생각하는 거 잘 될 수 있어. 무조건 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카드가 너무 시크하게 나왔어요. 등 토닥여 주면서 쿨하게 어깨 한번 빵 밀어주듯이 이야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 정말 이 강력한 메이저 카드를 보세요. 어떻게 이렇게 타워 카드랑 심판 카드가 같이 나올 수 있을까요? 불가항력적인 일이고요. 내가 막는다고 해서 안 오는 소식 아닙니다. 무조건 올 수밖에 없는 이미 정해져 있는 소식이라고 하니까요. 웃으면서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우리 사 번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사 번 분들은 카드가 굉장히 명확하게 나왔거든요. 지금 우리 사 번 분들 모습을 보면 나의 주변 상황을 한번 싹 훑어보는 때로 보여지고 있어요. 진로 고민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무언가 두 가지 중 갈림길에서 하나의 길을 선택해야 하는 상황으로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이상에 못 미치는 현실에 대한 불만족이 커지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해결해야만 하는 걱정과 고민일 것이고요. 개선하기 위한 고민과 생각일 것입니다. 어쨌거나 지금 나는 더 나아지기 위해서, 내가 발전하기 위해서, 내가 생각하는 이상과 현실에 맞추기 위해서 변화와 결정을 주어야 할 때이고 확신을 가져야 하는 때이다 라고 보여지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 사 번 분들은 과감히 추진하지 못하고 결정하지 못하고 단호해지지 못하는 모습이 보여져요. 왜냐하면 나의 결정에 지금 확신이 서지 않고 있기 때문에 섣부르게 지금 확 선택하기가 좀 두려워 보이시거든요. 그런데도 제일 원하는 건 지금 이 상황에서 탈출하고 싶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직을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나 이사를 해야 할까? 라는 고민이 있을 수도 있고요. 직업을 아예 바꿔볼까? 또는 예전에 내가 돈이 안 돼서 그만두었던 직업을 다시 도전해볼까? 여러 가지로 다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은 지금 내가 결정과 동시에 새로운 길이 떠오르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진중하게, 더욱더 진지하게 쉽게 결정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거든요. 자, 그런데 밑에 카드를 보시면 이 두 카드가 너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일단 이 첫 번째 카드를 설명을 드리면 무언가를 그만뒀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결국 이 선택을 함으로써 좋은 소식이 온다라는 거죠. 계속 이렇게 고민했던 일 있죠. 내가 이때까지 이고 지고 왔던 그것에 대해서 노력하지 않기로 결정을 하셨나 봐요. 나에게 더 맞는 길로 가겠다라고 마음을 먹으셨고 미련을 아예 두고 떠나버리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뒤에 카드만 봐도 우리 사 번 분들이 선택한 그 길, 정말 옳은 길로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방향과 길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 길은 자꾸 나를 설레게 하고요. 미래를 기대하게 만든다라고 하거든요. 여기로 가게 되면 우리 사 번 분들의 능력을 마음껏 쓸 수 있어요. 나의 재능과 능력과 어울리는 직업을 선택하셨을 수도 있고요. 정말 내가 있어야 할 곳으로 간 것일 수도 있어요. 내가 그 상황과 그 공간과 그 선택과 정말 찰떡궁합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내가 있어야 하는 곳이에요. 내가 존재해야만 하는 곳이라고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마음껏 나의 것을 모두 발휘하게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두 카드를 조합해서 보면 예술가, 뭐 디자이너, 음악 하시는 분들, 요즘 새로 뜨는 직업들, 뭐 연예인 이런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뭐 만화를 그리시는 분들, 작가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그런 길로 가게 되면서 결국에는 나의 안에 있는 힘을 느끼게 되고 확신을 느끼게 되면서 아주 인생의 큰 전환점에 들어서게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우리 사 번 분들 조언 뽑아볼게요.
대담하게 추진해 라고 나왔어요. 두려워하지 마. 변화를 받아들여야만 성장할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내가 갖고 싶은 것을 위해서는 지금은 앞뒤 따지지 말고 가야 한대요. 내가 분명하게 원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데 그런 어떤 목표를 위해선 강하게 지금 추진해야 할 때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 완즈왕을 보니까요. 카드의 정면을 보고 있지 않고 옆을 보고 있어요. 이것은 다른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것이고 남들의 의견 따위는 신경 쓰지 않고 오직 내 마음만이 중요하다라는 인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주변 살피지 말고 그냥 앞만 보고 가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사 번 분들 결정 정말 힘드실 것이고 나의 결정 믿는 것들이 정말 어려우실 수 있겠지만 지금은 내가 그냥 그 일에 무언가 변수가 생긴다고 하더라도 내 계획대로 진행이 안 되면 어떡하지라고 생각이 드셔도 일단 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나 결과가 좋고요. 행복한 일만 남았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내 직감, 나의 어떤 뜻, 나의 촉이 가고 싶은 대로 가시면 되십니다. 사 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